어느 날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성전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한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기 위해서 꾸민 음모요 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긴박한 순간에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나이가 많은 어른부터 젊은이 순으로 다 줄행랑을 쳤습니다. 마지막에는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게 되었어요. 사건의 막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 없는 사람은 돌로 치라 하고 말씀하셨지만 돌을 들어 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 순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에서 다 도망쳤습니다. 간음한 여인이나 돌로 치려고 하는 그들이 똑같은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죄가 드러났고 그들은 죄가 드러나지 않았을 뿐 모두가 같은 죄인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실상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누가 감히 죄 없다고 큰소리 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죄인이면서도 죄인임을 모르고 산다는 점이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한 절대로 구원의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죄인일지라도 예수님 앞에만 가면 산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 없다고 할 수 없지요. 어떤 면에서 우리는 걸레 같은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죄가 많고 허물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죄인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 죄사함의 은총을 받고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사는 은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선생이라 부를 때는 아직도 정죄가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지만 예수님을 주라 부를 때에는 더 이상 정죄가 없습니다. 심판이 없습니다. 저주가 없고 슬픔이 없고 요동하는 바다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빛으로 오신 구세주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즐거워해서 항상 사죄의 은총을 덧입고 모든 일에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